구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칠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흠없는 제물, 공의로운 재판관, 온전한 왕이라는 제목입니다. 흠없는 제물, 공의로운 재판관, 온전한 왕. 신명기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모압 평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는 이 율법의 말씀을 너희 삶의 중심에 놓고 살아라 는 이 모세의 마지막 유언의 설교라고 그랬죠. 그 말씀의 핵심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살아갈 때는 성막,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었던 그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어요. 성막을 따라다녔고 성막에 멈추면 거기에 장막을 치고, 그리고 그 늘 성막인 회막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들이 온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가면 이제 그 성막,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볼 수 있었던 성막이 사라져버려요. 눈앞에 있지 않아요. 흩어져서 살기 때문에 성막에서 멀어진 삶을 삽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제 그들에게 마치 그 광야에서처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그 임재하심에 따라서 통치를 받으며 살게 하시려고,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삶의 중심에 놓고 살아라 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 이 신명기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그 율법의 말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서 선포했던 그 율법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 삶의 중심에 세워져서 그 말씀이 그들을 통치해 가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에서 우리의 삶을 통치해 가듯이, 그렇게 율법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 삶의 한복판에 꽂혀져서 그들의 삶을 통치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통치하는 인생, 율법이 다스리는 그런 삶을 살게 만들어 놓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신명기 말씀은 말씀이 그들의 삶의 한복판에 꽂혀서 말씀이 통치하고 말씀이 이끌어가는 삶을 이루어내려고 그러는 것이다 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곧 오늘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삶 한복판에 꽂혀서 우리 삶을 통치해가고 이끌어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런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가 신명기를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어, 그림으로, 요 구조로 신명기를 이해하면 신명기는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율법의 말씀, 그 율법의 말씀이 삶의 한복판에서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삶을 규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 경외하고, 오로지 하나님만 경외하고, 백성들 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것처럼 그렇게 율법이 그들의 삶을 통치해내는 것이죠. 요게 신명기가 이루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칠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이제 실제로 그들의 삶의 그 영역 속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그들을 통치하는 구체적인 삶의 이 상황을 하나님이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정체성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정체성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제사였어요. 제사. 그래서 레위기 제사 예법을 보면 얼마나 하나님이 아주 그 레위기 제사 예법에서 까딱하면은 죽임을 당할 정도로 그렇게 철두철미한 제사의 규례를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자체는 하나님께 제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사는 것이 그들의 정체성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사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들의 정체성을 어, 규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의 그들의 삶을 사느냐 죽느냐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제사였고, 그 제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물이었단 말이에요. 제물. 그래서 모든 제사에는 항상 흠없는 그런 제물을 하나님이 요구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리는 백성의 삶을, 그 정체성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들이 드릴 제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흠없고 악질 없는 제물을 드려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흠없고 악질이 없는 그 온전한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단지 외형적으로 결점이 없는 그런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하는 것만이 아닌 그 제사를 드릴 그 제사를 드릴 제사하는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어, 흠없고 또 악질이 없는 그런 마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제사 제물을 온전하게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제사를 드릴 때 레위기 제사예법에서 그 제사를 드릴 때 항상 누구를 통해서 드렸어요? 제사장을 통해서 드렸어요. 그래서 제사장은 언제든지 정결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흠없고 악질 없는 제사를 제물로 그렇게 제사 드릴 때 그 제물을 드리는 제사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제사장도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온전한 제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흠없는, 흠이나 악질이 없는 이 제물을 온전한 게 드린다는 것은 그렇게 온전한 제사, 완전한 제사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함을 의미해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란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직 흠이나 악질이 없는 그런 제물로 제사를 드려야만 너희들은 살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이 흠없는 그리고 악질 없는 그런 온전한 제물이 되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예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서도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그러니까 완전한 흠도 없고 점도 없는 그런 제물로 제사를 드려야 되는 백성들의 그 정체가 오늘 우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란 말이에요. 그 이스라엘, 역사적 이스라엘이 곧 영적 이스라엘을 예표하는 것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이스라엘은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단 말입니까? 흠없고 점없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얘기예요. 흠없고 점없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걸 지금 오늘 본문이 규정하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어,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흠없는 제물로 온전한 제사를 드려야만 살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흠없고 점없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제사를 드려야, 하나님 앞에 서야, 그래야 살 수 있는 존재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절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는 우상숭배한 자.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여기저기 성읍에서 우상숭배하는 자를 어떻게 처벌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죠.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배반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거부하는 것이 우상숭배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깨트려버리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우상숭배를 하는 자를 어떻게 심판하냐면 반드시 증인 앞에 데리고 나가서 증인을 통해서 심판하게 해요. 그 증인도 한 사람이 아닌 두세 사람으로 이렇게 증인을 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배반한 그 배반자를 심판할 때는 누구를 통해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증인을 통해서 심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누구도 변명할 수 없게 하나님을 배반한 그 죄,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거부한 그 죄는 누구도 변명할 수 없고 어, 핑계댈 수 없는 그런 심판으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두세 사람의 증인을 통해서 이제 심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에, 마지막 역사의 종말에서 하나님이 이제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은 뭘 가지고 심판할까요? 예, 하나님을 경외했느냐 안 했느냐, 하나님을 섬겼느냐 우상을 섬겼느냐, 그게 심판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심판의 그 기준, 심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한다고요? 그냥 하나님의 감정대로 심판하고 하나님이 기분 내키는 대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두세 증인을 통해서 심판하신단 말이에요. 그 두세 증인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 두세 증인을 통해서 심판하신다는 것은 변명할 수도 없고 핑계를 댈 수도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세 증인, 이 증인을 통해서 심판하시는데, 이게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 장, 십일 장에 가면은 이 두세 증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율법이에요. 율법. 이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을 할 때도 항상 우상을 숭배한 자들, 하나님을 배반한 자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자들이 항상 율법에 의해서 심판을 받고 우리도 하나님의 율법에 의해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율법에 의해서 심판을 받으면 그 살아남을 자가 없는 거예요. 살아남을 자가. 왜냐하면 율법에 의한 완전한 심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 율법을 완전히 성취하시고 율법이 요구하는 요구대로 모든 것을 만족시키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그 율법 앞에 서 계신 분이 누구예요? 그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우리의 심판대 앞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막아주시고 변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 율법의 요구를 성취하신 예수님이 내가 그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다 성취했노라, 이루었노라 하면서 우리를 변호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을 거부하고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며 살았던 그 삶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미암아 모든 말이 확정되리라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심판의 경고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팔 절로 십삼 절에서는 이 지방에서 이 재판을 할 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재판이 있을 때는 어디로 올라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 그곳에 와서 거기에 있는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을 통해서 재판을 받으라. 그러면 그들이 네게 보이는 율법의 판단대로 네가 행하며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모든 것을 삼가 행하고 그들이 네게 보이는 율법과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로 말미암아 판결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뭘로 판결을 받는 거예요? 율법으로 판결을, 판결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율법이 재판을 할 때 그 모든 재판은 완전한 공의로운 재판이에요. 하나님의 그 공의를 완전히 만족시키는 재판. 그 재판을 율법이 요구하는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그 재판을 막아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구예요? 그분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재판을 만족시키시는 분이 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심판은 오직 하나님의 율법으로만 심판이 되고 그 율법에 의해서 살아남을 자가 아무도 없는데, 심판받지 못할 자가 아무도 없는데, 공의, 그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만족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만족시키시는 예수님이, 그분이 우리의 죄를 판결하셔서 공의로운 재판장이 되신다 하는 것이 바로 지금 오늘 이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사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 말씀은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 그들이 장차 뭐, 누구를 요구한다고요? 왕을 요구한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야 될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주권을 거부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왕을, 자기들이 원하는 왕을 세워서 그들이 통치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그렇게 하나님의 통치를 자꾸 거역하고 거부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의 통치를 받고 싶어하는 그런 삶을 사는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럴 때, 그러면 그럴 때라도 왕을 너희가 어떻게 세우냐 하는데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왕을 세우고, 그리고 그 왕은 말을 많이 두지도 말고 또 아내를 많이 두지도 말고 은금을 많이 쌓아놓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를 대행하는 자로서 그 완전한 통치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왕이 그렇게 바로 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은 결국 이 왕의 실패가 이스라엘의 실패로 결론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처소를, 처소인 예루살렘 성전을 세웠던 솔로몬 왕은 정확하게 바로 요, 어, 병마를 많이 두고 아내를 많이 두고 또 은금을 많이 두는 요 규정을 어김으로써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이루어냈지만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실패하는 왕이 되는 거예요. 솔로몬 왕은 그렇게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되는 것이죠. 이 왕의 가장 중요한 의무는 또 뭘까요? 그것은 율법. 이 율법을 다 복사해가지고 옆에다가 이렇게 율법을 써서 놓고 그 율법의 완전한 통치를 받아라. 율법을 따라서 백성들을 통치하라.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통치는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율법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히 순종할 때만 왕이 왕으로서 온전한 왕의 통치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결국 이렇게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왕의 통치를 받겠다는 이 불순종, 그 불순종을 완전히 성취하시는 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완전한 온전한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이 땅에 완전한 왕으로서 그렇게 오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만히 한번 보세요. 오늘 이 십칠 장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이루신 거예요? 완전한 흠없는 제물로서, 그리고 제사를 완전히 완성하신 분으로 그렇게 예표가 되어 있는 것이고, 또 의로운 재판장이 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온전한 왕으로서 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신명기 율법의 말씀을 완전히 성취하신 그런 분으로 우리에게 오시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 삶의 진정한 통치자가 누구냐? 우리 삶의 진정한 왕이 누구냐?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자로, 예배자로 그렇게 세울 수 있는 분이 누구냐 하는 것을 명확하게 가르쳐줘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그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리는 자로 세울 수 있고, 그 예수님만이 율법이 요구하는 그 완전한 그 재판을 막아낼 수 있는 분이시고, 그분이 온전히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그런 왕으로 우리를 통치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삶을 완전히 통치하고 내 삶의 주권을 완전히 행사하는 그런 나를 완전히 드리는 삶을 살지 않고 여전히 우리는 세상 것을 기대고 살잖아요. 세상 것을 의지하고 세상 것의 통치를 받잖아요. 이런 통치에서, 이런 삶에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온전한 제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만족시켰고, 그분이 의로운 재판장으로 우리를 죄에서 판, 건, 건져내는 판결을 하셨어요. 그분이 왕으로서 우리를 통치해 온전한 통치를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온전하신 통치하심 앞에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온전한 백성으로 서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붙드는 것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붙들고 그분의 통치에 완전히 순종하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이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의 통치 앞에 무릎 꿇고 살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들고 기도합니다.